문재인 대통령은 또 한불 우정의 콘서트에도 참석했습니다. 세계 최고 그룹으로 부상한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관람하고 격려했습니다. 파리에서 최중락 기자입니다.
한국과 프랑스의 우정을 기념하기 위한 콘서트가 파리 시내에서 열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직접 관람하기 전 대기실에서 출연자들을 격려하고 시계 사인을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음악의 울림이라는 주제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전통과 현대음악이 어울려졌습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끄는 세계 최고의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이 장식했습니다.
라는 뜻깊은 행사에 참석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디엔에이와 아이돌 두 곡의 공연이 이루어지는 동안 프랑스 한류팬과 양국의 정재계 주요 인사 등 참석자들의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문 대통령 부부도 큰 박수를 보냈고 김정숙 여사는 공연 중 방탄소년단의 춤을 따라추기도 했습니다. 공연 이후에는 방탄소년단이 문 대통령 부부를 끌어안으면서 포옹도 이루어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방탄소년단처럼 케이팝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은 한국인이 열정과 흥이 있는 민족이고 전 세계가 이를 공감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파리에서 엠비엔 뉴스 최중락입니다.